신지안. 음. 음, 그래, 그래, 그래.
지환이냐? 지환이 왔어?
지안이 여기 있어요. 어이구, 코딱지. 지안아, 코딱지. 아이, 건들면 안 돼. 봐봐. 음, 지안이? 아, 참, 아. 아, 가만히 있어. 아. 빠이빠이. 지안이 안녕. 어, 아이고, 잘하네. 박수! 신지안, 박수! 지안아, 박수 좀 쳐봐. 박수. 어, 물면 안 돼. 지안이 그거 물면 안 돼요. 놔두세요. 음, 고마워요, 지안이. 응, 여기. 예. 신지안. 응, 그거 거기다 놔둬. 가봐.
아, 지안아 뚜껑 껴봐. 어, 우리 지안이 뚜껑도 잘 끼네. 음. 아, 뚜껑 꼈어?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이걸로 하면 안 되지? 지안아. 뽀뽀해줘. 뽀뽀. 어구, 잘한다. 지안이, 이렇게 해봐. 엄마 잘 보이게. 자. 자, 뽀뽀해줘봐요. 뽀뽀. 뽀뽀. 어, 뽀뽀도 잘하네. 뽀뽀. 자, 한 번 더 뽀뽀. 뽀뽀해주세요, 지안이. 지안아, 뽀뽀해봐. 뽀뽀. 어, 우리 지안이 뽀뽀도 잘하네. 예쁘다, 예뻐 해줘봐. 이렇게. 예쁘다, 예뻐 해줘봐. 예쁘다, 예뻐. 뽀뽀. 뽀뽀. 한 번 더 뽀뽀해봐, 지안아. 어, 한 번 더 뽀뽀해봐, 지안이. 아, 예쁘네. 예쁜 인형이지, 지안아. 어, 그건 할머니가 말려놓은 국화인데. 어.